여러분 안녕하세요. 유튜브 오일석의 일석오조 TV 오일석 여러분에게 인사드립니다. 저는 밴쿠버를 떠나서 밑에 주 미국 워싱턴주를 여행하다가 고속도로 옆에 있는 Horses Monument Place에 잠시 올라와 있는데, 이 산 꼭대기에 이런 큰 철제로 된 말들을 설치해 놓은 지역을 왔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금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이 왼쪽에 지금 화면에 보시면 산 위에 눈들이 와 있는 멋진 광경 여러분에게 잠시 보여드립니다. 제가 오늘 운전을 하지 않아서 여러분에게 다양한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게 됐습니다. 운전하시는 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지금 보이시는 산이 싸이라는 마운틴인데요. 인디안 추장 이름이라고 합니다. 인디안 추장이 누워있는 모습, 맨 꼭대기에 코, 또 인디안, 요즘은 인디안이라 그러지 않고 원주민이라 그러죠. 원주민 치프, 원주민 추장의 모습이 보이는 싸이 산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에게 생생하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싸이 Mountain, Mountain 싸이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예, 지금 목적지를 향해서 가고 있는데요. 얼마나 멋있는지 거의 로키 같은 광경이 지금 펼쳐지고 있어서 여러분에게 보여드립니다. 그냥 보셔도 거의 제가 말할 필요가 없을 정도로 설경 여러분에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카이아는 잘 있어요? 많이 컸지?
저는 미국 워싱턴주, 미국 말로 그러는 아이 나인틴이라 그러고 우리 하-, Canadian 말로는 구십 번 하이웨이가 되겠는데요. 이 하이웨이 중간에 viewpoint에 저렇게 산 꼭대기에 말들이 전시되어 있다 그럽니다. 그 지역을 잠시 소개해드리는 좋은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조금 전에 소개한 말이 있는 지점까지 한번 걸어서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특이한 지역인데요. 지금 한, 한 분이 올라가 계신 것 같은데 정말 재미있는 장소입니다. 모형을 만들어 놓은 꼭대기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마 저 꼭대기에 올라가면 뒤쪽에 콜롬비아 강도 더 이렇게 자세히 볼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조금 이제 언덕길 위에 올라갔는데요. 저기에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부지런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약간 숨이 찰라 그러는데요. 예, 한 중간 정도 올라왔는데요. 이제 조금만 더 올라가면 어떤 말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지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라가는 길이 한 오십 도 각도로 좀 경사가 있어서 좀 숨이 찹니다. 양해해 주시고, 예, 저쪽으로 구십 번 하이웨이 차들이 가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콜롬비아 강과 다리를 건너는 차들 모습도 볼 수 있습니다. 예, 우리가 삼분의 이 지점까지 왔는데요. 이제 삼분의 일만 힘을 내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와, 이제 진짜 숨이 차. 와, 드디어 말이 조금씩 보이기 시작합니다. 말을 올라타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 밑에 주차장 모습 보이시죠? 저기서부터 출발해서 올라왔습니다. 이제 말들이 보이기 시작합니다. 예, 이렇게 산 꼭대기에 여러 말들을 이렇게 전시해 놓았습니다.
예, 가까이 가서 먼저 보니까 쇠로 된, 쇠로 된 구조물입니다. 예, 쇠로 된 말들 모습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립니다. 참 재밌습니다. 꼭대기에 말들이 마치 달려가는 모습. 요 첫 번째 말이 있는 모습이 제일 멋있네요. 사람들이 이름들도 <laughs> 많이 새겨놓고 참 신기합니다. 예, 올라오는데 약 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예, 다시 한번 Horse Monument Place에서 여러분 전체적인 horse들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제 이해되시죠? 잠깐 밑으로 내려와서 산 꼭대기에 있는 말들 모습 다시 보여드립니다. 오른쪽 끝에는 사람 두 사람이 서 있는 모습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제 다음 목적지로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어떠셨나요? 오늘 미국 워싱턴주 고속도로 구십 번 고속도로 옆에 산 위에 설치해 놓은 Horses Monument Place 구조물에 잠시 와서 여러분과 행복한 시간 가졌습니다. 혹시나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을 섬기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이 쇠로 된 말 옆에서 함께 인사드립니다. 안녕, 안녕, God bless you.